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사 장입니다. 삼백사십육 페이지 사 장 삼 절에서 팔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길을 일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이게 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오니라. 아멘. 아, 오늘은 아주 절박한 예, 바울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우리가 디모데 후서를 바울의 유언서신이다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 그 안에 바울의 아주 간절함이 담겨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이 아마 마지막 결론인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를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대강절에서 확인한 거 있잖아요. 어, 이 그리스도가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이냐면 어떠한 절망도 뛰어넘을 수 있는 소망이다. 그리스도만 만나면요, 소망이 우리 가운데 가득 찹니다. 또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평안으로 함께 하시죠. 평강의 왕이 우리 안에 오셔서 세상에 주지 못하는 평강을 우리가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세상에 아, 앞만 둘러봐도 기쁜 소식 없거든요. 근데 바로 주님이 우리의 기쁨이 되시죠. 아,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그리스도가 바로 그 기쁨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랑, 자기 몸을 찢고 피를 쏟으며 우리를 살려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랑을 또 얘기하고 또 이야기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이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을 통해서 내가 살아났거든요. 근데 우리는 여기서 끝나서는 안 되고요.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충성된 자에게 부탁해라. 아, 이 놀라운 복음을 나만 갖고 나만 구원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 재생산을 해라. 사람들을 살려라. 그런 내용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 디모데후서 삼 장에서 어, 현장을 분석했어요. 말세는 고통하는 때라고 그러는데 이 고통이 모든 삶 속에 파고들었어요. 어린 아이부터 시작해서 나이 든 사람까지 그렇게 많이 시달리고 힘들어합니다. 세계에서 자살률이 제일 높은 나라가 참 놀랍게도요, 우리나라입니다. 초등학생도 자살하고 나이가 많은 어르신도 자살하고 다른 나라가 우리나라를 이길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나 많은 사람이 삶을 포기하고 있어요. 자, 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 어려움의 출발이 뭐냐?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원죄로 인해서 저주로 인해서 또 악한 영에 붙잡혀서 사람들이 넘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삼 장이에요. 악한 사람들과 십삼 절입니다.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안 하냐. 그냥 계속 속이는 거짓말장이 이 마귀에 의해서요 끌려다닙니다. 그래서 이 무너진 인생들이 살 길이 있느냐? 세상에서는 없어요. 주님만이 우리에게 살 길이 되는 거죠. 근데 그 근거가 뭐냐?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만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거든요. 다른 거는 절대로 안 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살 길 어디 있는가 돌아다니는데 세상에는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언약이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복음으로 인도받아야 되는데 잘못되잖아요. 그럼 책망합니다. 회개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바르게 함까지 우리를 끌고 와요. 그리고 나서 결정적인 것은 뭐냐? 영원히 영원히 우리를 하나님께서 책임지는 의인이 되게 하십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을 덧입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구나. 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고 그 보혈을 의지하는 자에게 의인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을 받은 자로 도장을 찍어줍니다. 그 은혜를 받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완전히 인쳐주세요. 온전하게 하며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 완전하라고 그랬어요. 완전한 복을 우리가 받은 겁니다. 부족함이 없는 복을 받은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근데 그게 어디로 이어지냐면요. 십칠 절에 나오잖아요. 삼 장 십칠 절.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우리로 어디로 인도하시냐면 선한 일. 선한 일이 뭐죠? 사람 살리는 겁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느냐? 전도자로 살았다. 그러면 성공자예요. 자기 혼자 열심히 살다 갔다. 성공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가장 영화롭게 하는 게 뭘까요? 하나님은 생명 살리는 전도자를 가장 완전한 축복을 받았다 얘기합니다. 그래서 모든 신앙의 결론은 전도자로 살았느냐, 전도자가 아니었느냐, 착한 일을 많이 했다, 그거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또 얘기하잖아요. 사 장 일 절에 코람데오를 얘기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또 심판주 되시는 주님 앞에서 구세주 되신 그리스도 앞에서 다시 나타나실 재림주 앞에서 너에게 엄하게 명령한다. 뭘 하라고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라. 근데 어느 정도 해야 되느냐? 형편이 되면 하고 안 하면 안 하고 그게 아니고요. 얘기하잖아요. 항상 힘쓰라고 그랬어요. 돈 버는 사람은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무슨 생각만 할까요? 돈 버는 것밖에 안 해요. 바람둥이들은 무슨 생각할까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냥 완전히 바람필 생각만 하는 거예요. 도박하는 사람은요, 그냥 온 중심이 화투장에 있어요. 다른 걸 생각 안 합니다. 아주 그냥 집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 붙는 말이 뭐냐면 쟁이가 붙어요. 마약하는 사람을 약쟁이라고 그러잖아요. 도박하는 사람 뭐예요?
도박쟁이라고 되나? 도박꾼, 꾼이 됩니다. 자, 우리는 뭐죠? 우리는 예수쟁이에요. 예, 아무나 그게 붙는 게 아닙니다. 아니, 아침부터 저녁까지 예수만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의 영혼만 생각하는 겁니다. 그게 전도자예요. 거기 말씀하잖아요. 때가 이르리니, 때가 이르렀어요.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뭐 하죠? 자꾸만 세상에서 들려오는 사람의 소리, 거기에다가 그냥 끌려갑니다. 자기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예, 스승이 많아요. 요즘에 정말 인터넷 시대가 돼가지고 어, 어린애부터 나이 든 사람까지 완전히 그냥 사로잡았어요. 그 세상에서 들려오는 수많은 얘기에 마음 뺏기고요. 진리를 들으면 좋은데 진리를 들으려고 하질 않죠. 허탄한 이야기를 좋아해요. 허망한 얘기. 그러나 오 절에 뭐라고 그러죠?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한, 너 함부로 살지 마라. 주의, 집중을 해가지고 뭘 하라고요? 고난을 받으며. 그렇습니다. 전도하는데 쉽게 전도가 된다? 내가 지금 살아보니까요, 그런 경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한 영혼을 살리는데 마귀가 얼마나 방해합니까? 고난이 따르는 거예요. 전도자에게는. 그래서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너의 직무를 다하라. 네가 해야 될 일이 있느냐? 그것도 하면서 전도자의 일을 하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의 이제 남은 삶을 정리하는 말을 합니다. 전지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에 가까웠도다. 잔을 드려지는 거예요. 마지막 시간에 죽음을 앞두고 자기의 삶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참 멋있는 말이죠. 믿음을 지켰다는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팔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이제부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예, 의의 면류관, 생명 살리는 자에게 주신 의의 면류관입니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아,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노라. 계시록 말씀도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들어야 될 가장 좋은 축복과 칭찬의 말이 뭘까요? 그건 전도자입니다. 다른 말 다 못 들어도 어, 너 뭐하다 왔느냐?
사람 살리다 왔습니다. 그 말처럼 멋있는 말이 없거든요. 저는 지난 오십, 올해 들어보니까 오십삼 년이 됐네요. 오십삼 년을 가만히 돌아보니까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밖에 없구나. 근데 하나님께서 최고의 축복을 어디서 확인을 시켜주셨냐면 아브라함에게서 확인이 됐거든요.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게 뭘까? 누가복음 오 장 십 절, 무서워 말라. 이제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베드로에게 주신 말씀, 그냥 그 말씀이 좋았어요. 사람을 낚는 어부, 복의 근원. 근데 지금 수십 년을 살아오면서 내 인생을 돌아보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서 생명 살리는 일이었구나. 그것처럼 귀한 일이 없는 거예요. 정말 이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통해서 내가 살아났는데 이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살아나거든요. 그걸 보는 것처럼 큰 축복이 없어요. 저도 낚시를 어, 많이는 못했지만 낚시하는 게 그렇게 재미있더라고요. 딱 집어넣는데 거기서 딱 반응을 보이면요. 그때 그 느낌이라고 하는 것은 낚시꾼만이 느끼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그 고기 먹어 없어지는 고기도 그렇게 기뻐하는데요. 진짜 영원한 생명을 받는 것처럼 귀한 일이 또 있을까? 없다고 봅니다. 아, 저는 잊혀지지가 않아요. 어떤 할아버지가 교회에 등록을 해가지고 연락을 했더니 아, 이분이 병원에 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을 찾아갔죠. 서울 시립병원에. 근데 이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자기가 이십 대 교회를 나가가지고 믿음 생활을 했는데, 어, 순간적으로 세상 욕심에 빠져가지고 교회를 버리고 돈 벌러 나갔다. 그 당시에 이제 탄광이 하나의 그 중요한 돈벌이의 수단이 돼가지고 거기다 집중을 했는데 정신없이 살고 지금 보니까 오십 년이 지났는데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가족도 떠나고 자기 건강도 다 이제 마무리가 됐다. 간암 말기 환자였어요. 그러면서 후회 이야기를 계속 하더라고요. 저를 앞에 놓고. 그분 앞에 내가 할 수 있는 말이 뭘까요? 예수 생명, 영원한 생명 얘기를 했습니다. 그분이 복음을 잘 받았고요.
어, 그분이 불-, 많이 좋아했던 찬송이 뭐였냐면 내 주를 가까이 하려 하면이었거든요. 그 찬송을 제가 병원에 한 네 번인가 그 다음에 또 갔는데 갈 때마다 불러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시간이 오더라고요. 그 찬양을 부르는데 그분이 눈을 감는 걸 봤습니다. 야, 참 피곤한 삶을 이제 마무리하고 하나님 나라에 가시는 그 장면을 봤어요. 아쉬움이 있는 거예요. 아, 정말 이 놀라운 복음을 제대로 누렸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이 지금 세상의 허탄한 이야기를 따라 돌아다니고 있어요. 속고 속이는 세상 가운데 시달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죠? 이 영원한 생명을 받은 우리가 이 생명을 누리고 또 많은 사람을 살려야 될 줄 믿습니다. 너무나 많은 힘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어요. 나라도 어렵고 교회들도 다 어려움을 당하고요. 참 이런 일 저런 일이 많이 나타납니다. 자, 우리가 이 강대상을 하나 구하려고요. 우리 멤버들이 당근에도 들어가 보고 여러 군데 알아보는데 어, 놀랍게도요, 강대상이 많습니다. 쏟아져 나왔어요. 그건 뭘 얘기하죠? 교회가 너무나 많이 문을 닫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강대상을 어, 좀 싼 거를 좀 찾고 있는데요. 충청도에서 나왔어요. 충청도까지 갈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싸게 나와서. 자, 안타깝기도 하고 정말 간절함이 우리에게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또 어떤 날인지 여러분 아시죠? 자, 오늘 저녁에 우리는 성경 말씀을 제대로 좀 연구하자. Back to the Bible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모임을 갖습니다. 성경으로 돌아가자. 헛소리 그만하고 헛소리 그만 듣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들어가자. 그래서 뭐 하자고요? 말씀 사역자가 되자. 선교를 위해서 아름다운 일을 했던 안디옥 교회로 돌아가자. 안디옥 교회가 일 년 성경 공부하고 나서 선교에 아름답게 쓰임 받았잖아요. 우리 그대로 따라가자. 파라 미션 교회가 제대로 선교하려면은 성경밖에 없다. 성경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은혜를 받자. 그 능력을 덧입자. 그래서 멋있는 선교의 모델 교회가 되자. 아멘. 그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앞에 우리는 아멘으로 순종하고 따라간다고 할 때 하늘과 땅의 문이 열리고 우리가 생각하지 아니하는 전도와 선교의 아름다운 열매가 우리에게 기다릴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나는 행복자다.
나는 행복자다.
나는 행복한 전도자다.
나는 행복한 전도자다.
나는 선교 선동꾼이다.
나는 선교 선동꾼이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무리 둘러봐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인 것밖에 없습니다. 멸망할 우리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여서 이제는 이 말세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로 세우시, 세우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라 안팎으로 세계가 또 교회가 수많은 위기를 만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때 우리를 불러서 말씀으로 훈련시켜 주고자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Back to the Bible 이 클래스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이 종을 불쌍히 여겨 주시오며 또 참여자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살아있는 말씀으로 무장하여서 모두 다 말씀 사역자 되게 하시고 전도자 되게 하셔서 세계를 뒤집어 엎는 선교 선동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도 전 세계 사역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말씀의 능력을 주시오며 하나님 아버지, 파라 미션 교회 성도들에게 같은 은혜를 주시오며 어려움 당한 우리 나라가 말씀으로 돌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고 전도자의 길을 가고자 결단하는 주의 모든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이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